안녕하십니까, 절대신공입니다. 저는 22년차 전기 기술자입니다. 저는 우리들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가지 전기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께 하려고 합니다. 오늘 주제는 우리 집 전기가 갑자기 나간다면 입니다. 물론 우리 동네 전체가 전기가 나갔다고 하면 한전 선로의 고장이기 때문에 한전에서 신속하게 고쳐줄 겁니다. 그런데 우리 집 전기만 나갔다고 하면 상황이 복잡해집니다. 누전 차단기를 올려도 다시 떨어집니다. 그러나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간단합니다. 124에 전화해서 전기공사업체에 의뢰하면 됩니다. 그러면 전기공사업체에서 와서 고쳐주고 출장비를 받습니다. 기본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받습니다. 좀 아까우신가요? 그럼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. 스스로 한번 찾아보는 방법입니다. 먼저 전등이 들어오지 않는지 콘센트가 들어오지 않는지 알아봅니다. 전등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원인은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. 첫 번째는 윗집에서 누수가 되어서 우리 집 전등에 물이 들어간 경우고, 두 번째는 바깥에 설치된 외등에 빗물이 들어간 경우입니다. 윗집에 누수가 돼서 우리 집에 누전이 되는 것은 윗집에 가서 이야기하면 되고, 바깥에 있는 전등에 물이 들어가는 것은 물이 안 들어가게 하면 됩니다. 다음은 콘센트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경우입니다. 콘센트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으면 일단 콘센트에 박혀있는 플러그를 모두 뽑습니다. 그 다음에 누전 차단기를 올리면 올라갑니다. 그리고 콘센트에 플러그를 하나씩 꼽습니다. 그러다 어떤 플러그를 꽂았을 때 갑자기 누전 차단기가 탁 하고 떨어집니다. 바로 그것이 범인이고 누전의 원인입니다. 그 누전의 원인인 그 범인을 AS센터에 신청하고 수리하면 됩니다. 제 경험으로 볼 때 냉장고 또는 보일러 또는 에어컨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.
좀 전에 알려드린 방법으로 하면 거의 대부분의 누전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30분 투자해서 10만원을 아낄 수 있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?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십시오. 오늘은 이렇게 우리 집의 전기가 갑자기 나간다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다음번 영상에서는 우리 집을 한층 돋보이게 할 수 있는 레일 조명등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 영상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콘센트에